네, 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오늘 유월 삼일 대선의 날인데요. 투표들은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전투표를 완료하고 오늘은 아주 깨끗한 차량 한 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빨간 날이지만 출근을 한 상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이 점 오 터보 모델인데요. 이 점 오 터보만 보셔도 사-, 어, 구매 욕구가 막 솟구치실 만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더해 이십이 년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 킬로미터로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무려 크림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 컴포트와 함께 개방감 느끼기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신차가 칠천육백오십만 원 상당의 풀옵션급 올뉴 지팔공 오늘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요소 요소들 하나씩 살펴보시면은 해당 차량의 구매 가치와 함께 알짜배기 옵션으로 똘똘 뭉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깨끗하게 상품화 진행되어 있습니다. 최고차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차량 실 넘버는 이삼일구에 칠육구삼 직접 보유하고 관리하고 있는 실차주 실매물 차량입니다. 외관 바디 테즈먼 블루, 굉장히 오묘하면서도 관리하시기도 편안하고요. 무엇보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깊이 있는 블루 계열의 색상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싸 보이지 않은 아주 고품격의 느낌의 외관 바디 색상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외관에서는 popular 패키지가 가장 먼저 옵션적인 부분에서 눈에 띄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white and spoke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정말 아우라를 감출 수 없는 이 베이지 시트까지 외관 상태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광택과 더불어서 유리막 코팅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한 모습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차량을 인도해 드릴 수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외관보다는 사실 실내에 포커스를 조금 더 맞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화려한 느낌의 크림베이지 시트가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착좌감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일단 가죽 질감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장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옵션 실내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렉시콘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크롬으로 마감된 스피커 커버 만나볼 수가 있고요. 풍부한 음질로 라디오 청취나 음악 청취까지 가능하다는 장점 설명드리면서 리어 우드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tone and tone 느낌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외관 유리막 코팅 시공과 함께 실내 내부에는 실내 클리닉 전체 시트 탈거하고 깨끗하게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쾌적한 느낌으로 차량을 운행할 수가 있고요. 핸들 또한 투톤의 느낌으로 화사함을 극대화시켜주고 있는 모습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제반 정보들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장점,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죠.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삼백삼십팔 킬로미터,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증기간 또한 넉넉하게 오 년에 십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장에 대한 염려 없이, 수리비에 대한 걱정 없이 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양쪽 사이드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는 전자계기판 또한 굉장히 화사한 모습입니다. 우측으로 넘어가서 십사 점 오 인치의 풀터치 스크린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반응 속도 또한 굉장히 빠른 빠릇빠릇한 느낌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투 패키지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당연하게 가능하고요. 차선 변경 시에 직선 구간에서는 방향지시등만 점등하셔도 편안하게 차선 변경까지 이루어지는 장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 내려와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얼 우드 색상, 요 색상입니다. tone and tone 느낌의 브라운, 뭐 블랙, 화이트까지 적절하게 배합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하단부에는 터치 스크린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공조 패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핸들 열선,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 실내 클리닝 전체적으로 다 해놓았기 때문에 통풍 시트 또한 굉장히 시원한 느낌 만나볼 수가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는 이렇게 공조 패널 하단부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준비 중이고요. 스마트 키에도 이렇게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파킹 어시스턴트 시스템 추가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조수석 시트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정말 화사함이 극대화된 모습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시트 클리닝까지 깨끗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깨끗한 모습으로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느끼기가 정말 좋은 차량이죠. 자, 봄철 그리고 여름에 개방감을 느끼시면서 드라이빙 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후석 넘어가서 또 옵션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뒷좌석 옵션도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앞좌석에서 설명드리지 않은 옵션 중에 하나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앞좌석 양쪽 모두 마사지 시트 활용 가능하시고요. 여기에 더해서 전좌석 모두 이렇게 고스트 도어까지 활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선 바이저 준비되어 있고요. 접합 유리는 당연하게 전좌석 모두 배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또한 이렇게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뭐 전혀 사용감이 없습니다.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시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주 깨끗한 모습의 뒷자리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후석에 이렇게 또 컴포트 패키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선 바이저 함께 준비되어 있고요. 뒷좌석 또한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까지 뒷좌석 전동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각도까지 누워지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여덕 없이 편안하게 즐겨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후석에서도 정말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파노라마 선루프. 전년식에는 뭐 느껴볼 수 없는 옵션들이었지만 이렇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시원시원한 느낌이고요. 후석 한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테즈먼 블루 색상의 오묘함이 굉장히 깊이 있는 느낌이고요. 가벼운 느낌의 파란색이 아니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파랑 색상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사륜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이제 뭐 모니터, 전자 서스펜션 제외한 풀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 뭐 칠천육백오십만 원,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나 뭐 필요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넉넉한 트렁크 공간과 함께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음이나 유격 전혀 없는 모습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문콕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직접 전화 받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오늘 G80 차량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부쩍 다가온 것 같습니다. 여름용 정장인데도 이렇게 땀이 조금 흐르고 있는데 항상 건강관리 유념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구매 포인트가 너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에 그보다 더 많이 애타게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베이지 시트를 품은 차량입니다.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투, 파노라마 선루프, 렉시콘 스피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너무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의 이 점 오 G80 차량이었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알지 쓰리 모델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십이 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 킬로미터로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가장 궁금해하실 금액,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오천삼백오십만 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가 잘 된 금액으로 최고 상태의 올뉴 지팔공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